댕댕냥이들을 위한 꿀템 언박싱 리뷰. 펠리웨이, 식기, 사료, 리드줄까지 꼼꼼하게 사용 후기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고양이의 편안함을 위한 펠리웨이 스프레이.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는 클래식 스타터 키트 리필 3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0% 할인된 가격으로 냥이의 행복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딩동펫 모던 세라믹 식기 2단으로 우리 댕댕이, 냥냥이에게 멋진 식사 시간을 선물하세요. 산뜻한 그린, 옐로우 색상으로 식탁 분위기를 화사하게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오리 풍미 가득한 펠리쿠치나 반습식 사료로 건강한 식단을 시작하세요. 1.2kg 넉넉한 용량에 100g씩 개별 포장되어 신선함을 유지하며 맛있는 오리고기로 댕댕이의 입맛을 돋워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를 위한 특별한 식기. 팔업 높이 조절 도자기 식기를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라벤더민트 색상이 사랑스러운 이 식기로 댕댕이, 냥이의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1위입니다. 딩동펫 듀얼 자동 리드줄 블랙. 하나로 반려견과의 산책이 더욱 즐거워져요. 편리하고 안전하게 두 마리 모두 컨트롤 가능하며 31,000원에